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 나라가, 영원의 그 나라가 우리의 삶의 소망으로 자리 잡힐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게 천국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과정들마다 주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 의뢰함으로 하나님과 같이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어떤 삶의 순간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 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데살로니가전서의 마지막 부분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에 펼쳐져 있어서 읽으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먼저 12절부터 바라보면 너희 안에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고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서 또는 이 공동체 안에서 다스리는 지도자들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소원하시는 사람으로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한에서는 우리가 그들의 노고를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겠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13절을 보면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공동체를 세우는 진짜 아름다운 교훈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교회에서 또는 공동체에서 지도자로 서 있는 사람들, 수고하고 다스리고 권하는 사람들은 역사함으로 일해야 됩니다. 정말 힘써서 일해야 됩니다. 내가 그 자리 자체가 나를 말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자리 자체가 나를 말하게 해서는 안 되고, 내가 그 자리가 나에게 가져다주는 그 모든 역사들을 내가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역사로 힘쓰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 그 사람들을 사랑 안에서 귀히 여기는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너희끼리 화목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교회는 화목해야 된다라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교회는 화목해야 된다. 교회는 언제나 화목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을 믿고 걸어가는 삶의 그 과정에서는 언제나 따뜻함이 우리들의 삶에 나타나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잊지 않고 걸어가야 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화목하는 과정 속에서도 어떤 일이 있어야 되나 하면, 화목하다는 말이 서로 서로 그냥 좋게 지낸다, 좋은 말만 해주고 지낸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14절을 보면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게으른 자는 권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삶에서 게으르다라는 것은 두 가지 방향으로 게으른 거겠지요. 내 삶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나의 영적인 삶이 게으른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진짜 그 삶에서 게으름이 몸에 인박혀 있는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을 권계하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권하고 경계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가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잠언의 말씀 같은 것을 보면 너희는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냥 놀고 먹는 것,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힘써서 일하기를 원하신다 라는 것들을 배우라는 이야기가 되는 말씀이 되겠죠. 하나님께서 정말로 필요한 말씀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권계해야 됩니다. 권하고 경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꼭 나여야 하고 그것이 바로 지금이어야 한다면 내가 담대하게 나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관계가 흐트러지면 어떨까? 그것으로 흐트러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흐트러지는 관계면 그렇지 않아도 흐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말씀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진짜 이건 옳다. 내 혼자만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도 함께, 내가 신뢰하는 사람들과도 함께 이야기하고, 특별히 교회에 이제 목사님들에게 이야기해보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시고 그리고는 그것이 맞겠다라고 생각이 확실하게 든다면 가서 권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는 교회에서 이제 목사로 서 있잖아요. 그렇죠? 목사로 서 있는 사람 그리고 목사님으로 서 있는 사람은 권면하는 삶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언제나 우리는 요즘은 참 가르치는 것이 쉽지 않은 그런 시대가 되어 있는데 권위가 참 많은 사람들에게 허물어져 있는 시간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권위를 세워서 그리고 그 권위로 가르치는 자리에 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라서 걸어가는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야 합니다. 근데 그 가르치는 것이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면 나는 안 살면서 <laughs> 나는 그렇게 안 하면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무런 힘이 없겠지요. 위선자라는 이야기밖에는 듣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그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함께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살아가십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야기에 권위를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교회 목사로서 여러분을 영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의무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그런 의무도 주셨고 또한 그런 권리도 주셨습니다. 그렇게 의무와 권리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나아갈 때에 제가 언제 어떻게 권계해야 될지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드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게으른 이들을 권계할 수 있는 사람. 하지만 그 과정에 이르기까지는 하나님 앞에 한없이 신중하게 걸어가는 것도 또한 필요하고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화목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은 분명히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나의 실수는 정말 과하다 싶을 만큼 미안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런 실수들을 다시는 행하지 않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해요. 여러분, 이런 삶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그런 삶이 우리들의 모습에 보일 때에 우리에게 뭐가 생기기 시작하나 하면 영적인 권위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러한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좀 다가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해 주시기 마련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 게요. 권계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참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혀가 길어지는 이유는 뭔가 하면 너무 쉽게 우리가 그걸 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너무 쉽게. 우리가 권계할 때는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할 때 권계하기보다는 그게 내 생각하고 다를 때 권계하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그게 내 생각과 다를 때, 아, 내가 생각해보니 아니니까 권계해보는 것. 그렇게 나아가기 시작하면 그것은 영적인 권위와는 조금 멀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의 15절의 말씀에서도 삼가 누구에게든지 악을 악으로, 악으로 악을 갚게 하지 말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아까 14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말씀도 함께 붙어 있는 거지요. 성경도 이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함께 붙여놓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내가 정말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더 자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에게 권계할 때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냐면 그 사람에게 오래 참는 모습, 악으로 악을 갚는 게 아니라 서로 모든 사람에게 선을 따르며 걸어가는 모습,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막 권계하는 이런 것이 아니고 이게 진짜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일인가 라는 걸 더 깊이 생각하고 더 깊이 고민하고 더 깊이 기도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라고 하는 일이다라는 확신이 있을 때 나아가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는 사람들을 안아주고 그들의 삶 속에서 화목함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내되 좋은 게 좋은 것으로 화목한 삶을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것. 아유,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렇게 지나가야 할 때도 분명히 있기는 하겠지만, 그렇죠. 별일이 아닌 것 같을 때. 하지만 우리의 삶에서 그것이 그 사람의 영적인 문제와 연결이 되는 것이라. 그 사람의 하나님 앞에서의 영적인 운명과 또는 삶에서 정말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라고 나에게 느껴지는 것이라면 우리가 담대하게 권계하는 한 걸음을 걸어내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필요한 일인가. 그리고 그것이 누군가가 나에게 다가와서 그런 발걸음으로 다가왔을 때에 아, 이 사람이 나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가왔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고 인정해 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 보면 좋겠습니다. 이게 잘 안 되는 일이거든요. 그런 이야기 딱 들으면 기분 나쁩니다. 제일 처음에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또 이야기를 해보는 거예요. 저한테 그렇게 딱 다가와도 저도 어떨 때는 쉽지 않을 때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말씀이라서 우리가 또 연습해보는 거예요. 또 연습해보고 또 연습해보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는 서로가 서로를 화목하게 서로를 감싸 안고 그리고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분명히 그 안에 있어야 되겠지만 늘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만 주고 위로만 하고 잘했다고만 이야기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고, 진짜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정말 담대하게 기도함으로 서로를 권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공동체. 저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 안에 공동체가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나오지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항상 어떻게 기뻐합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이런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이런 거 뭐 유튜브 보면 숱합니다. 그런 여러분 그런 거 보시고 <laughs> 만약에 그 가면은 그런 거 보시고, 저는 그냥 여러분에게 우리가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뭐 이런 거를 넘어서 하나님 앞에 좀 기뻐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 감사가 넘치는 삶이 사라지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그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곳까지 언젠가는 이를 수도 있겠지요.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자리까지 이를 수도 있겠지요. 항상 기뻐하는 자리까지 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항상 어떻게 쉬지 말고 여러분 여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기뻐하는 삶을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이 하나님께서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나의 삶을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을 좀 확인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에서 벗어나십시오. <laughs> 여러분 인생 사람은 보면은 다 마음에 안 들고 그런 삶에서 우리가 좀 벗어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기도하는 삶에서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게 항상 쉬지 않았건 쉬든 뭐 별 크게 그거 하지 마시고 일단은 기도를 회복하는 삶이 되어가십시다. 우리가 심야 기도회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야 기도회 나머지 닷새 동안 뭐 LA를 다녀오셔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걸 출타를 하셔야 된다거나 그러면은 that's okay. 그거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한 힘써서 이 심야 기도에 참석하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정말 깊이 좀 잠겨볼 수 있는 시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회복되는 시간, 우리 안에서 기도의 뜨거움들이 좀 회복될 수 있는 시간, 이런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는 삶의 어떤 일도 이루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일상의 고백이 될 수 있게 하십시오. 또한 감사하며 사십시오. 오감사에 들어와 있는 13분 그 중에서 거의 대부분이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laughs> 거의 대부분이 또 그곳에서 우리가 5가지의 감사를 매일 나누어 가는 것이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한 주 벌써 5일, 8월 5일부터가 시작했으니까 참 금방 한 달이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제까지로 21번째를 마무리를 했고 이제 27번째가 28번째가 되면 한 달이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일기가 끝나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5가지의 감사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보는 삶. 감사를 하려고 해보면 감사가 넘치거든요. 우리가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보다는 너무 많이 쉬워졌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처음에는 끄집어내야 되는 시간이었다면 이제는 그냥 쓰는 시간이 일단은 줄어들었다라는 게 느껴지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감사했던 일들이 그냥 쭉쭉 생각나는 게 느껴지니까 그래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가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니 제 옆에 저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와 같이 있다는 게 되게 많이 감사해지는 것을 느끼게 돼요. 아, 이 사람이 나에게 뭘 해줬구나. 이런 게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깨달아지는 것을 보면서 제 마음이 요즘 참 많이 즐거워지고 있습니다. 좀 감사하는 삶을 회복하십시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저는 이걸 우리 평생 그랬으면 좋겠는데 예수 믿는 삶을 기뻐하는 삶이다. 이걸 좀 회복하시면 좋겠고요. 예수 믿는 삶은 기도하는 삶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삶은 감사하는 삶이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 나가기 시작하면 우리가 어느 순간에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라는 이야기가 우리의 삶에 붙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주님 앞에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말씀을 보는 방식이 좀 이런 것 같아요. 항상 기뻐, 나는 항상 기뻐하지 못한 이 죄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거든요. 말씀을 보면서 그럼 기뻐지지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다 보면 항상 기뻐하는 자리로 이룰 수 있게 될 거다. 기도하며 살아가다 보면, 그걸 회복하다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는 자리로 걸어가게 될 거다. 감사하는 삶을 지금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사라지겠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좀 기쁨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좀 평안으로 받아 누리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게 제가 예수를 믿는 방법이고 성경을 바라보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뻐하며 사십시오. 기도하며 사십시오. 감사하며 사십시오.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오늘 하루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성령, 예언 이런 이야기들은 21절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을 이제 성령 운동 요즘도 그런 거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막 뜨겁게 막 기도하고 방언으로 막 기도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는 걸 보면서 야, 저 사람은 이상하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laughs> 바랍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방언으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방식이 있습니다. 예언을 멸시하지 마라. 예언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새로운 삶에서 여러분에게 가르칠 때는 예언이라는 것은 누군가를 권면해 주는 게 예언이다 라고 상담하는 것이 예언의 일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하나님 앞에 성령에 뜨겁게 내가 기도하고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나 아니면 예언하는 것, 누군가를 상담하고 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삶의 모습이나 이 모든 것들 내가 하지 못한다고 해서 내가 잘 안 되는 거라고 해서 멸시하거나 소멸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것을 취하라는 겁니다. 내 삶 속에서 좋은 것을 취하라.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에 좋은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나도 그것이 좋은 것이라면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을 취하라. 그러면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는 좋은 것을 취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악한 일에는 모든 것을 버려내는 사람. 여러분 이 말씀 보면 되게 단순하지 않습니까? 저는 진짜 특별히 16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 믿는 게 정말 단순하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기뻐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거면 버리지 말고 좋은 걸 취하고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거면 버리며 살아가십시오. 그래서 이 간단한 삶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면 왜 그렇게 복잡해지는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이런 단순한 말씀을 단순하게 주님 앞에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기를 주셔야 기뻐하지. 여러분 이러지 마시고요. 항상 기뻐하라면 주님 기뻐해 보지요. 가지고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단순한 걸 단순하게 받아들이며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예수 믿는 게 훨씬 더 쉬워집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더 행복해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의 말씀에서는 교회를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주셨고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어떻게 하나님 앞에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단순한 말씀을 어떻게 단순하게 그가며 순종하며 살아가는가라는 것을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공동체를 세울 때에 하나님 항상 우리 안에 평안과 우리 안에 화목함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되겠지만 주님 그렇다고 좋은 게 좋은 게 아닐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그가하고 하나님 더 신중하고 더 신중하게 걸어가는 우리의 발걸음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그 길이 있다면 권면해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아, 이렇게 이야기하면 목장 안 나오면 어떡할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나하고 관계가 끊어지면 어떡할까? 라는 그런 두려움들 때문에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주님에 대한 도전을 한 번도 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를 권하는, 서로 서로를 권면할 수 있는 이 권위가 서로를 향해 세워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기뻐하게 하십시오. 기도하게 하십시오. 감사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좋은 걸 취하게 하시고 주시지 않은 것은 버리게 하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단순한 이야기를 단순하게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단순한 걸 복잡하게 만들어서 실타래 막 떨궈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단순하게 주시는 말씀 단순하게 살아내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